네, 안녕하세요. 성우캡슐의 조성우입니다. 오늘 이제 제가 출근을 하면서 이제 속보가 오더라고요. 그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계속 부동산 정책을 내놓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속보가 와서 제가 읽어보니까 제목이 역시 팬시해요. 제가 간략하게 한번 리뷰를 한번 해드릴게요. 어, 다주택자에게도 상생임대인 혜택. 어, 이것만 보면 야, 다주택자한테 뭔가 혜택을 주어주나 보다. 상생임대인이 뭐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이거 기사를 보면 제목은 다주택자라고 되어 있지만 이거는 정말 다주택자에게 혜택을 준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진짜 임차인들을 위한 혜택이 맞더라고요. 임차인들 전세시장 조금 올라갈까봐 전세 공급 늘리려고, 전월세 공급 늘리려고 어, 임차인한테 주는 혜택이 맞아요. 근데 그 뭐 무슨 혜택을 주느냐 읽어보면 결국은 어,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 이게 어, 임, 임, 임대인들이 그 기존에 막 사실 탈법 행위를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임대차 삼 법이라는 게 결국 핵심은 사 년 살게 해주는 거고, 사 년 살게 해주는데 그 사 년 동안에 월세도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리는 거잖아요. 이 년 살고 오 퍼센트 올리고 이 년 살고, 이거니까 가격 통제죠. 경제적으로 말해, 경제학적으로 표현하면 가격 통제예요. 가격 통제하면은 암시장이 성행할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 고등학교 경제 시간에도 다 배우는 거잖아요. 암시장이 성행을 실제로 했죠. 그 암시장이 뭐예요? 야, 나 들어갈 거야 라고 뻥치고 내보내고 더 비싸게 주는 사람한테 파는 거죠. 그게 암시장이에요. 암암리에 거래가 되는 거지. 근데 거짓말 안 하고 내가 들어갈 거야 라고 거짓말 해버리면은 이제 암암리에, 왜냐면 새로 임차인이 들어오면은 이제 쫓겨나는 임차인이, 야 뭐야 이놈 새로운 임차인 맞추려고 했으면서 나간다고 뻥친 거야? 라가 되니까 암암리에 이제 시장이 형성된단 말이야. 모든 가격 통제를 하면 암시장 형성된다는 거는 고등학교 전 이 학년 때 교과서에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건데 이제 그런 게 너무 당연한 원리가 실질적으로 이제 나오니까 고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암시장은 막기가 어려워요. 그 일일이 다 잡으러 다닐 수도 없고. 그래서 그러면 야, 그래, 야, 암시장 하지 마라. 혜택을 줄게. 이 년 거, 사 년 거주하면서 예컨대 오 퍼센트만 올리면 내가 너 실거주, 실거주 일 세대 일 주택 같은 경우는 실거주 해야지. 그 실거주 해야 되잖아요. 이천십칠 년 구월 삼일 이후 산 거는 실거주를 해야지 일 세대 일 주택도 비과세를 해주잖아요. 조정대상 지역 같은 경우는. 근데 그거를 야, 면제해줄게. 이 년 살지 마. 그 대신에 너가 임차인들한테 어? 돈 조금 올려주면서 사 년 살게 해줘서 공익에 기여했잖아. 그러니까 공익에 기여한 대가로 어? 공익 세금을 깎아줄게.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이 년 거주 안 해도 그 대신에 이 년 더 싸게 살게 해줬잖아, 임, 임차인들. 그러니까는 내가 이 년 안 살아도 실거주 요건 안 채워도 그냥 비과세 해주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받으려면 이 년 실거주 해야 되는데 그것도 이 년 실거주 안 해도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해줄게 라는 게 이제 상생임대인 혜택이에요. 근데 뭐야, 다주택자에게도? 이 얘기를 조금 설명 안 드릴 수 없는데, 원래요 보면 그 이게 원래 지금 윤석열 정부가 처음 만든 게 아니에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에 이미 시행령으로 그 문정, 문재인 정부에서도 상생임대인 주택을 시행을 했어요. 근데 그걸 약간 확대한 정도인데 그 설명만 조금 드려보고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몇 분이죠? 삼 분이니까 네, 최대한 빨리 한 칠, 한 오 분 안에 끝냈으면 싶은데, 어, 이러한 혜택은 상생임대인 제도가 최초로 시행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부터다. 그리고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계약, 계약 체결분까지 적용된다라고 하는데, 이 최초로 시행됐다는 거, 이게 문재인 정부에서 시행을 했어요. 좀 비교만 한번 해드릴게요. 보면은 이거는 뭐 시행령이에요. 시행령이고 대통령령이기 때문에 소득세법, 왜 소득세법이에요? 양도소득세라는 게 결국은 이 년 실거주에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할 때 그 비과세, 과세하지 않는다. 무슨 세금을 과세하지 않아요? 양도소득세를 과세하지 않는 거죠. 양도소득세는 소득세의 일종이죠. 그러니까 소득세법을 보면 나와 있고, 이제 소득세법 시행령은 대통령령으로서 법률의 개정, 그러니까 막 국회의원들이 막 땅땅땅 치는 거 있잖아요. 그거 없이도 그냥 국회 대통령이 국무회의라고 맨날 열잖아요. 뉴스 보면 나오잖아요. 뭐 장관들 모아놓고 그 국무회의에서 의결하면 바뀔 수 있는 게 대통령령이에요. 근데 이제 시행령 소득세법, 이제 국회가 정하는 소득세법, 그걸 법률이라고 그러는데 그 밑에 시행법, 시행령들이 많단 말이야. 일일이 다 세세한 거 국회의원들이 다 정할 수 없으니까. 근데 이제 대통령령에 위임된 것들은 윤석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국회의 동의 없이 정부가 독자적으로 추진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보면 문재인 정부 때 상생임대인 제도는 똑같아요. 뭐 오 퍼센트 이내고 이 년 더 살게 해주면은 임대인이 상생, 임차인과 상생, 서로 상생했으니까 혜택을 주겠다. 뭔 혜택을 주겠냐? 아까 말씀드린 이 년 실거주 요건을 없애겠다는 건데, 문재인 정부 때는 일 년만, 거주 요건 중 일 년만 인정했어요. 여기 보면 일 년만 인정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이 년 거주 요건 다 면제해주겠다는 거고, 장특공제는 문재인 정부 때 상생임대인은 장특공제는 이 년 실거주 다 채워라. 그래야 해주겠다. 야, 장특공제까지 받고 싶어? 그러면 이 년 실거주 다 채워. 그래야 해줄게. 라는 입장이었고, 또 이 이 년 중 일 년만 인정하니까 야, 일 년만 인정해줄게. 비과세 받으려면 어떻게든 너 들어와서 일 년은 더 살아. 라고 했는데, 윤석열 정부에서는 야야야, 그냥 이 오 퍼센트만 올려서 이 년 더 살게 했으면 야, 장특공제도 그냥 이 년 다 산 걸로 해줄게. 야, 비과세도 이 년 다 산 걸로 해줄게. 약간 통 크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적용기간도 원래 올해 말까지였는데 문재인 정부 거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 년 연장해주겠다는 거고, 이때 봐가지고 만약에 또 전세가 약간 불안하면 또 연장해주겠죠. 기간이야 연장하는 게 마음이니까. 근데 더 핵심인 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주택자에게도 혜택 주겠다. 이게 뭔 소리냐? 여기 보면 이거예요. 문재인 정부 때는 임대 개시할 때, 그러니까는 야, 전세차, 전, 전월세 계약할 때 일 주택자만 혜택을 주겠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요. 내가 월세로 살고 있어. 또는 전세로 살고 있어. 그러면서 예컨대 돈을, 돈을 모아서 내가 갭 투자를 했어. 갭 투자를 해서 어, 대한, 갭 투자 해갖고 또 전월세, 전세 맞추잖아요. 맞췄어. 그래, 맞췄어. 그래야만이, 그러니까 나는 임차로 살면서 전세를 맞췄어. 그래야만이 임대 개시 시점에 일 세대 일 주택자가 돼요. 그때만 혜택을 주겠다는 거예요. 저, 내가 월세 살면서 갭투자해서 전세 맞췄으면서 이 년 살고 오 퍼센트밖에 안 올리고 또 이 년 살게 해줄 경우에 그 집을, 이 전세준, 이 임대주택을 팔 때 비과세를 해주겠다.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양도소득세 비과세를 해주겠다는 게 문재인 정부였고, 그것도 일 년만 인정해주고 일 년은 내가 언젠가 들어가 살아야 되고, 문재인 정부였고, 윤석열 정부는 뭐라고 됐냐면, 아니야, 야, 생각을 해봐라. 내가 지금 뭐 살면서, 내가 남의 집 전세 살면서 월세 전월세 살면서 내 집을 갭투자 해가지고 그 집을 전세 맞출 때만 상생임대인이라고 하는 게 이게 시-, 현실성이 있냐. 그런 경우 잘 없다. 적어도 내가 일 주택 내 집에 살면서, 자가에 살면서 한 채 더 사. 한 채 더 사서 전세를 맞춰. 이런 경우에가 사실 더 많다. 이런 경우에가 더 많은데, 만약에 내가 전월세 살면서 전세 맞출 때만 혜-, 혜택을 주면, 그러면 내가 한 집 살면서 내, 내 자가에 살면서 전월세 주는 경우에는 혜택을 안 주고, 그렇게 되면은 더 많은 경우에 내가 자가 살면서 전세 맞추는 경우, 이런 경우에 있어서 혜택을 안 줘버리면 사실은 임, 임차인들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잘못하면은 뭐 훨씬 더 많은 경우에 실거주 요건이 인정이 안 되니까 결국은 다주택자가 나 들어가 살겠다라고 할 거고 임차인 쫓아낼 거 아니냐. 그럼 임차인 입장에서는 훨씬 더 많은 경우에 있어서 혜택을 못 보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야, 이거 결국 임차인 위한 거 아니냐. 임차인 위한 거면은 훨씬 더 많은 경우인, 즉 내가 한 주택, 일 주택 내 거 자가로 살면서 한 개 더 사서 전월세 놓는 경우, 훨씬 더 많은 경우, 이런 경우에 임차인을 보호하는 게 맞다. 그러면은 야, 문재인 정부 이거는 너무 심한 거 아니냐. 남의, 남의 집에 사는, 전월세 사는 사람이 한 채 더 사가지고 전월세 놓는 경우 얼마 돼? 얼마 안 돼. 그런 경우에 임차인만 보호하지 말고 더 많은 경우 보호하자. 이건 굉장히 합리적이죠. 그래서 내가 내 집 살면서, 자가 살면서 한 개 더 사서 다주택이 됐어. 그러면서 전세 맞췄어. 이런 경우에도 혜택을 주겠다. 이 년 보유한 걸로 하겠다. 이 년 거주한 걸로 하겠다. 장특공제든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든. 근데 뭐야?
일 주택 전환 계획이 있는 임대인에게도 혜택 적용. 일 주택 전환 계획이 있어야 된다. 이건 그럼 뭔 얘기냐? 이건 당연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일 주택 자가로 살면서 한 채 더 샀어. 그래서 전세를 맞췄어. 근데 오 퍼센트밖에 안 올리고 이 년 더 살게 했어. 그럼 나는 어? 이 년 보유, 이 년 거주, 이 년 거주를 내가 혜택을 준다고 했지? 그러니까 어, 나 이 년 거주 혜택을 주면 좋겠네? 아, 아, 이 년 거주 혜택 받았네? 아, 기분 좋아. 라고 해서 이 주택인 상태에서 이 임대주택을 팔아버려요. 그러면 그거는 이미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는 이미 물 건너간 거예요. 이 년 실거주 요건이 채웠는지 안 채웠는지 보는 거는 일 세대 일 주택인 게 먼저 충족됐으고 됐을 때 그 다음에 이 년 살았는지를 보겠다는 건데 이미 일 세대 일 주택 자체가 아니야. 왜? 내 자가 살면서 한 채 더 사서 임대 주고 오 퍼센트밖에 안 올려서 이 년 더 살겠어. 난 이미 이 주택이야. 근데 임대주택 준 거, 임대 준 거, 요거를 팔면 일단 일 세대 일 주택이 아니죠. 그러면 어차피 이 년 실거주 요건 채워준 걸로 보나 마나 어차피 비과세가 안 돼요. 그래서 일 주택자 전환 계획이 있는 임대인에게 혜택 적용하겠다. 그러니까 내가 두 채 갖고 있으면서 이, 이거 한 채 팔아버려. 임대주택 팔아버려. 그거는 안 돼. 내가 아까 자가 보유, 그러니까 전세 주기 전에 이미 갖고 있었던 자가 보유하고 있는 주택 있죠. 그 녀석을 내가, 그 녀석을 어떻게 돼? 내가 그 녀석을 먼저 팔아야, 먼저 팔아야, 근데 그때는 팔 때는 이 주택인 상태에서 팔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비과세가 안 되겠죠. 먼저 팔고 나서 그 다음에 임대주택을 팔 때 그게 바로 일 주택 전환 계획이 있는 임대인에게 적용 가능하다. 이 얘기예요. 그래야지 내 거 먼저 원래 자가 팔고 그 다음 임대주택 팔아야 일 주택자 전환 계획이 있었던 거죠. 이때 비로소 이 년 실거주 안 해도 비과세 해주겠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사실은 여기서 제가 조금 제 의견을 말씀드릴게요. 굉장히 중간을 애매하게 걸어간 거예요. 왜 애매하게 걸어갔냐? 옛날에는 그 주임사, 주택임대사업자를 했잖아요. 주택임대사업자를 하면, 이거 왜 안 돼? 어, 이게 다 돼. 주택임대사업자를 하면은요, 보세요. 내가 한 채 갖고 있었어. 또 한 채를 샀어. 근데 이걸 주택임대사업자를 넣었어. 그러면 내가 살고 있는 내 거주주택 있죠. 이 거주주택 팔 때는 비과세 해줬어요. 그러니까는 임대주택 준 거는, 그러니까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한 거는 없는 걸로 봐서 거주주택 팔 때는 비과세를 해줬다고요. 근데 이거는 양도소득 상생임대인도 다주택자 혜택 준다고 돼 있지만 내가 거주주택, 거주주택을 팔아버릴 때 비과세를 해준다는 얘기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옛날에는 그 주임사를 넣은 임대주택, 이 주임사 임대주택을 팔 때는 그 양도세 중과를 배제해줬다고요. 물론 지금은 양도세 중과 배제 완화 기간이니까 지금은 배제되지만 그것도 어쨌든 한시적이라고 하잖아요. 물론 그걸 늘릴 수도 있지만, 그래서 늘릴 가능성이 좀 많아 보이긴 하죠. 약간 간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법률적으로는 어쨌든 지금은 주임사보다 혜택이 좀 줄어든 상황이죠. 상생임대인이라고 해도 이 임대주택을 옛날에 팔 때는 중과세 배제 완화했는데 그런 게 딱 명시적으로 들어간 건 아니고, 이 상생임대주택을 판다고 해도 지금 얘기하는 거는 그냥 이 년 실거주 요건만 다 채운 걸로 봐주겠다. 근데 그것도 일, 일 주택으로 전환을 했을 때 그런 거다. 그러니까 네가 살고 있는 거주주택은 먼저 팔아야 된다. 근데 거주주택을 내가 먼저 팔 때 옛날에는 비과세를 해줬단 말이야, 주임사. 근데 지금은 비과세 해준다는 말은 없다. 이 비과세까지 만약에 해주면은 옛날 주임사로 돌아가는 거죠. 주임사가 제일 좋은 게 뭐예요? 첫 번째 종부세 깎아준다. 아예 합산 배제지. 그리고 두 번째 거주주택 비과세지. 임대, 세 번째 임대주택 양도세 중과 완화지. 근데 지금은 양도세 중과 완화는 해주고 있어요. 오케이, 그건 옛날이랑 똑같아. 물론 한시적이지만 늘릴 가능성이 있고. 그럼 아까 또 말한 것 중에 세 개 중에 중과 배제는 해줘. 양도세 중과 배제는 해줘. 임대주택 팔 때. 그러면 거주주택 비과세 해주나? 거주주택 비과세 아직 안 해주죠. 거주주택 비과세 해준다는 말은 전혀 없죠. 없, 없죠. 없어요. 그러면 세 번째 종부세, 옛날에는 합산 배제 하나도 안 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줄여서 조금이 좀, 좀 적어지, 반으로 잘라지긴, 반, 절반밖에 안 내긴 하지만 옛날 문재인 정부 때 비해서 절반으로 줄었지만 내기는 내죠. 그럼 결국 정리해보면은 지금 윤석열 정부는 다, 다주택자를 조금씩 봐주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밖에 평가할 수 없어요. 다주택자의 최고봉은 주임사고, 주임사는 임대주택 비과, 거주주택 비과세, 임대주택 중과세 배제, 종부세 없애는 거였는데, 근데 그거는 없어졌고, 그렇다 살리자니 아 눈치 봐야 돼, 불안해, 잘못하면 또 폭등하면 어떡해. 그럼 어떻게 그걸 눈치 봐서 중간을 애중간하게 걸어가요? 중과세 배제는 지금 해주고 있고 한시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종부세는 아예 안 내는 건 아니고 한 반 정도 깎아줬고, 그리고 거주주택 비과세는 아직 얘기가 없죠. 어, 어떻게 될지 지켜볼 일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해석하는 게 상생주 요, 요 기사를 제대로 보는 겁니다. 한국경제 기사였고요. 뭐, 뭐 아주 센시해요. 다주택자에게도 상생임대인 혜택. 근데 아까 말씀드렸었죠? 다주택자에게 상생임대인 혜택이 아닙니다. 이건 오해하시면 안 돼요. 네, 그럼 이상이었습니다.